힘내라 인생 비켜라 운명 꿈을 향해 밥그릇 가지고 두드리면서 <laughs> 박자를 맞춰주시더라고요.
아유, 쌈밥집 손님들 아니야.
<laughs>
네네.
아유, 쌈밥집 대박 났네. <laughs> 찾아가야 더 큰 소리로 가야.
다음 가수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노래 잘하는 가수, 트로트를 맛깔나게 부르는 가수, 장구의 신 박서진 씨의 무대입니다.
안녕하세요, 박서진입니다. 안녕하세요. 힘내라 인생 웃어라 인생 내일 향해 달려간다. 힘내라 인생 비켜라 운명 꿈을 향해 나는 간다. 한 번은 웃고 한 번은 울고 돌아보니 멀리도 봤다. 잘나도 보고 못나도 보고 사랑해서 울어도 봤다. 운명 앞에 지지 말고 내 갈 길을 찾아야지. 넘지 못할 산은 없다. 마음먹기 달린 거야. 힘내라 인생 웃어라 인생 내일 향해 달려간다. 힘내라 인생 비켜라 운명 꿈을 향해 나는 간다. 한 번은 웃고 한 번은 울고 돌아보니 멀리도 갔다. 잘나도 보고 못나도 보고 사랑해서 울어도 봤다. 운명 앞에 지지 말고 내 갈 길을 찾아야지. 넘지 못할 산은 없다. 마음먹기 달린 거야.
힘내라 인생 웃어라 인생 내일 향해 달려간다. 힘내라 인생 비켜라 운명 꿈을 향해 나는 간다. 힘내라 인생 웃어라 인생 내일 향해 달려간다. 힘내라 인생 비켜라 운명 꿈을 향해 나는 간다. 감사합니다.
어, 네.
아유, 감사합니다.
삥 둘러가지고 또 박서진 씨를 응원해주고 사랑해주고. 어디부터 할까요?
아유,
어디부터?
여기부터 갑시다. 여기부터 갑시다.
세상에.
여기, 여기, 여기부터 갑시다.
여기부터.
아유,
아.
자, 자 여기부터.
감사합니다.
아, 반갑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자, 이 앞에도.
아유, 감사합니다.
자, 우리 답별님들 여기 많이 계시고요.
네. 아유, 저쪽으로.
이쪽도 여기 뒤에.
세상에, 감사합니다. 아유.
아유, 세상에.
<laughs>
아니, 저 친구는요, 할아버지 할머니 따라가지고 온 최연소 팬인 것
네.
어.
같아. 네.
어, 정말요?
저기 뒤에 부산행님아 왔다.
아?
남평생 님만 보면 돼.
아유, 감사합니다.
네네네.
아유, 벌써 이렇게 설치하면 못죠. 이렇게 우리 얘기 좀 해야 되는데 좀 옆에서 할까요, 그러면?
<laughs> 아, 네네, 옆에서 할까요?
옆에서, 옆에서 하죠.
<laughs> 감사합니다.
네. 자,
아유, 감사합니다.
오케이.
오, 대단.
하려면 같이 해야 돼. 이제 이제 라디오 또 녹음도 해야 되니까 하려면 같이 해야 돼. 박서진, 박서진, 박서진.
헤이! 헤이! <laughs> 어, 야, 대단합니다. 네.
아이고, 고맙습니다.
우!
고맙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박서진 씨의 무대 즐거우셨다면 다시 한번 더 박수 보내주십시오.
아, 최고예요. 네.
이공이이 대덕거리 맥주 페스티벌 박서진 씨의 무대에 함께 했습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사랑해주고 계십니다. 인사 부탁드릴게요.
다시 한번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장구치면서 노래하는 가수 장구신 박서진입니다. 안녕하세요.
야, 여기 현장 분위기 어떠세요?
너무 좋은데요? 저 이렇게, 이렇게 사람 많은 곳에서 노래하려고 하니까 떨리기도 하고 인기 가수가 된 것 같고, 그리고 무엇보다 여기 밥집에서 밥그릇 가지고 두드리면서 박자를 맞춰주시더라고요.
네. <laughs> 아유, 이 쌈밥집 손님들 아니야.
그 우리 어,
네네.
아유, 쌈밥집 대박 났네.
어, 여기 박서진 씨가 원래 또 장구의 신 아니에요.
<laughs> 네네.
여기 계신 분들이 밥그릇의 신이에요.
밥그릇이 너무 잘 두드리시더라고요.
박자를 기가 막히지.
아니, 박서진의 팬들은 모든 장단을 잘 맞추는 모양이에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네.
<laughs>
어, 박서진 씨가 정말 무대에서 에너지가 넘치는 가수로 유명하잖아요.
네네.
그 에너지, 퍼포먼스는 어디서 힘이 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박수를 쳐주시면 정말 지가 잘하는 줄 알고
아하.
어.
더 열심히 하더라고요. 그런 게 원동력이 여러분들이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더 힘내라고 박수! <laughs>
근데 사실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예전부터 박서진 씨가 가수에 대한 꿈을 가지고 계셨고 어릴 때
네. 네네.
어.
전국 노래자랑도 출전하셨다고요.
맞아요, 맞아요. 세 번 도전해가지고 두 번 떨어지고 한 번은 본선 올라가서 상도 못 받고 내려왔었죠.
천하의 박서진이 땡을 받았단 말이야.
아이고.
<laughs>
그때 기억나세요?
그때 기억나죠? 그때는 초혼을 불렀었어요. 네.
아, 네. 그 어린 나이에 그때 열세 살 때
장윤정의 초혼, 민지의 초혼.
아니, 아니, 아니. 민지 선배님.
민지, 민지.
네네.
이야, 네.
민지가 또 대전 출신 가수 아니에요.
그쵸, 그쵸. 네.
예. 그때 어떻게 하셨는지 살짝만 한번 들어볼 수 있나요?
맛 좀 봅시다, 네.
사랑했던 그 사람이여 이렇게 했어요.
여기까지.
<laughs>
딩동댕을 진작에 받았어야지.
그러니까요. 뭐 장구의 신이라는 수식어를 늘 달고 다니는 가수인데 장구의 신은 누가 붙여준 닉네임이에요?
네네. 뿐이고 나무꾼을 부르시는 박구윤 형님께서 장구를 너무 신나게 친다고
어머.
어.
장구의 신 박서진을 소개합니다 라고 해주셔가지고
야.
어.
그때부터 장구의 신이란 별명을 얻게 됐어요.
자기는 역가위를 두드리고. 네.
네네.
그 당시에, 지금은 아니지만 <laughs> 지금도 잘 지내시죠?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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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너무 잘 지내고 있습니다.
아, 네.
뭐 박구윤 씨뿐만 아니라 롤모델로 삼고 있는 존경하는 가수 정말 많을 것 같은데요.
네네. 가수라고 하면 전부 다 롤모델을 삼는데 그 중에서 남자는 나훈아 선생님, 여자는 이미자 선생님을 롤모델로 삼고 있습니다.
역시 노래 잘하는 가수들.
네. 그리고 또 나훈아 씨, 나훈아 씨 이미지. <laughs> 네, 알겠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예. 나훈아 씨 그리고 또 이미자 씨처럼 또 오랫도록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는 그런 가수가 되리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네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앞으로 또 이런 가수 이렇게 활동하겠다고 계획 있으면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으로 이제 장구의 신이 아니라 노래 잘하는 가수로서 여러분들에게 어, 소-, 인사드릴 테니까 박서진 꼭 기억해 주시, 기억해 주시고 박서진 노래도 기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자, 이제 박서진 씨의 노래 또 듣고 싶으시죠? 장구가 준비가 됐습니다. 자, 그럼 퍼포먼스 만나보는데요. 이제 준비하실 동안 저희 잠깐 이제 마무리 인사만 좀 한번 해볼게요.
네.
네네.
아, 마무리 인사 없어도 될 것 같은데 이후에, <laughs> 이후에 할까요? 예. 이후에 하죠. 예. 자, 이제 박서진 씨의 무대에 또 이어가 보겠습니다. 역시 여러분들의 박수가 필요합니다.
장구 앞에 있어야 박서진이지요. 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꽃이 핍니다. 들려드릴게요. 핍니다. 핍니다. 사랑의 꽃이 핍니다. 당신만, 당신만 보면 내 마음을 메마른 가슴에 피리라 꽃이 피리라 내 가슴에 꽃이 피리라. 봄, 여름, 가을, 겨울 피는 꽃보다 당신 얼굴에 피는 꽃이 더 좋아. 대전 만나 피는 꽃 사랑꽃이 장미보다도 동백보다도 난 난 더 좋아. 당신만 만나면 사랑의 꽃이 핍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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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의 꽃이 핍니다. 당신만 당신만 보면 내 마음을 메마른 가슴에 피리라 꽃이 피리라 내 가슴에 꽃이 피리라. 봄, 여름, 가을, 겨울 피는 꽃보다 당신 얼굴에 피는 꽃이 더 좋아. 당신 만나 피는 꽃 사랑꽃이 장미보다도 동백보다도 난 난 더 좋아. 당신만 만나면 사랑의 꽃이 핍니다. 내 사랑의 꽃이 핍니다.
앵콜! 감사합니다. 세상에. 이천이십이 년 들어서 이렇게 분위기 좋은 데는 처음이어가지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내 앞에 가수분들은 몇 곡씩이나 부르고 가셨어요? 다섯 곡? 열 곡? 저는 열한 곡 정도 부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지금까지 두 곡 들려드렸고 혹시 듣고 싶은 노래 있으세요? 무슨 노래 듣, 듣고 싶은 노래 있으세요? 어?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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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으로 사랑으로 밀어줄게요. 여기까지 세 곡을 들려드렸습니다. <laughs> 혹시 여기서 듣고 싶은 노래 있으세요? 노래방? 쿵짜라라 리듬에 맞춰 신나게 춤을 추는 딩동댕 그 노래방. 여기까지 네 곡을 들려드렸어요. <laughs> 혹시 듣고 싶은 노래 있으세요? 듣고 싶은 노래? 어? 딴따라? 딴따라가 어떻게 시작하더라? 혹시 따, 다른, 다른 거 없어요? 에? 어부바부리 푸비바 내 사랑 나의 어부 사랑해요 어부바. 여기까지 다섯 곡을 들려드렸습니다. <laughs> 어메를 여기서 하라고요? 어메리 어메 어메 후기 어메 못할라고 날 낳았던가. 날라거든 시원한 맥주나 마시게 낫지 못 날라나 못 낳거나. 갑자기 맥주 땡기는 하루입니다. <laughs> 여섯 곡 들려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이 듣고 싶은 노래가 많은 것 같으니까 한 곡 한 곡 들려드린 것보단 여러 곡 묶어서 메들리로 들려드린 게 나을 것 같아가지고 메들리로 들려드릴 텐데, 만약에 아시는 곡이 나오면 큰 소리로 따라 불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두 손은 쉬지 말고 함께 부딪혀주시고 입은 쉬지 입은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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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은 닫아놓지 말고 함께 <laughs> 노래 좀 따라 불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준비되셨어요? 음악! 갑시다! 손머리로 박수 치시면서 음악 소리 조금만 들려주시고 허리리 외로운 이정표 밑에 마를 내는 나그네야 해가 져 우렁 쌈박지마 쉬지 말고 붙잡고 이름으로 물에 얼음 물에 얼음 대덕구 찾아가거라.
이제 흐르는 주만 동서남북 이리 부는 나그네야 봄이 완 한번 더 쉬지 말고 쉬지 말고 쉬지 말고 붙잡고 노래 불러 물에 헤치는 물에 헤치는 대놓고 찾아가거라. 좋구나. 필 때면 돌아온다던 내 사랑 숯불이는 떠날 줄 모르고 서쪽 하늘 문틈새로 새겨드는 바람에 떨어진 꽃냄새가 나를 부르네. 감사합니다. 좋다. 가야 해 가야 해 나는 난 가야 해 술이 찾아가야 더 큰 소리로 가야 나는 난 가야 해 술이 찾아가야 해. 누가 이런 사람을 본 적이 있나요? 나이는 스물여덟 이름은 박서진. 청춘을 돌려다오. 스, 스. 아랫배 단단히 주시고 무대를 향해서 소리 질러. 청춘아 돌려라 젊음을 나누어 흐르는 내 인생의 애원이란다. 못다한 그 사랑도 태산 같은데 가는 세월 막을 수는 없지 않느냐. 다 청춘아 배불러 그래 청춘아 어딜 가느냐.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니 근데 쌈밥집에 계시는 누님들은 그렇게 흔들어가지고 방금 먹은 쌈밥이 다 소화가 됐겠어요. <laughs> 아유, 세상에 건강하게 노시네. 감사합니다. 세상에 감사합니다. 내가 눈 달리고 누나같이 잘 노는 사람 처음 봤어요. <laughs> 마지막 곡 이제 더 신나는 곡 들려드리고 인사드릴 텐데 남은 시간도 즐거운 시간 되시고 행복한 시간 되시고 오늘 날씨가 맥주 한잔하기 딱 좋은 날씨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나오셔서 맥주 한잔 걸치시고 가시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좋은 시간 되시고 행복한 시간 되시고 박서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리아리 쓸쓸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아주까리 정자는 구경자리 산구나무 정자로만 만나. 아리아리 아리아리 넘어간다. 아리아리 고마침에 아주까리 이 동네를 외며 한 번 더 아리아리 아리. 열날이 고마침에 열고 아주까리 이 동백은 외면인가. 아리아리 아이씨구. 아리아리 쓸쓸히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아리아리 쓸쓸히 아라리요 아리아리 대덕구 맥주 페스티벌로 넘어간다. 감사합니다.